안녕하세요. 실시간을 킨 채널입니다. 당구장. 오늘은 좀 길게 편집했어요. 아닌가? 하하. 근데 시작합니다. 뭐? 또? 아니 내가 뭘 했다고 자꾸 뒷담 까는 거야. 아, 어이없어 진짜. 좋은 생각? 뭔데 뭔데? 아, 헐, 맞네. 걔 유튜브 떡상했다고 아주 신났던데. 아직 코를 눌러주자고. 걔 인성을 구독자분들도 아셔야 해. 암튼 저격 영상 지금 올려야지. <laughs> 레알. 야, 나 지금 올리고 왔어. 아, 웃겨. 네네, 진짜예요. 걔가 사람들한테 사기치고 다니고 제 뒷땅까지 깠다니깐요. 시청자분 뒷담도 엄청 깠어요. 뭐래요. 진짜거든요? 제가 뒷담 까였다니까요. 제 친구들도 봤어요. 뒷담 까인 건 뭐 사실이긴 하지만. 아. 불러오시던가요. 아, 어이없어. 제발 왜 안 믿으세요. 아, 들키면 어떡하지? 솔직히 도박이긴 했는데. 아니, 왜 안 믿는 거야. 뭐가 허위주격이라니? 다 사실이잖아. 아는 척하지 마. 내 말이 증인도 있는데 이제 와서 아닌 척하지 마. 너 내 구독자분들한테 사기치고 다녔잖아. 봤지? 아, 제발, 제발 신님 도와주세요. 뭐? 이게 진짜였어? 완전 나쁜 놈이었네. 아, 아니, 야, 너 왜 그랬냐? 나쁜 놈아. 아하하. 네네, 다들 구취하세요. 저런 애 구독할 필요 없어요. 어디서 사기를. 하하. 놀라긴 했지만 그래 다행이다. 여러분, 저 믿어주셔서 감사해요. 지금 당장 올리고 내 뒷담 좀 그만 까고 다녀. 너 때문에 수명이 늘어난 것 같아. 빨리 나가. 안 그러면 차단한다. 어, 푹, 꼴 좋다. 그니까 겁나 웃겨. 아, 네, 시간 나면 볼게요.
아, 지금은 제가 실시간에 켜고 있어서 좀 어려워요. 끄고 나서 볼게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아, 그건 좀 그래요. 실시간 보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냥 갑자기 끄는 건요. 어차피 몇십 분 뒤에 끌 텐데 좀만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? 네? 아니, 시청자 수 안 보이세요? 다른 분들도 보고 계신다고요. 뭐야, 이 사람 어이없어. 여러분들 감사해요. 아니, 저기요, 그만하시라고요. 제가 안 본다는 것도 아니고 실시간 끄고 본다고 말했는데도 왜 자꾸 재촉하시는 거죠? 그만하라면 그만 좀 하세요. 님 영상 안 보면 무슨 일이라 터지나요? 아니잖아요. 차단합니다. 그런 식으로 하시면 님 영상 보는 사람 한 번도 없을걸요? 수고하세요. <laughs> 아, 심심한데 임차나 할까? 구독자 많은 분들만 들어오세요. 구독자 100명? 아, 네. 헐? 저 사람 3만 명 아닌가, 구독자? 헐, 헐. 펭귄님 안녕하세요. 저 진짜 팬이에요. 반말 가능한가요? 헐, 너무너무 고마워. 친해지자. 나 16녀야. 아니, 미미? 저 사람 구독자도 4명밖에 없으면서 왜 반실 걸지? 어이없어. 못 본 척 무시해야지. 네? 전 제가 반신 거는 거 아니야. 안 받아요. 아, 무시했으면 눈치 까고 그냥 나가지. 왜 자꾸 저래. 구독자도 없으면서. 아, 저 사람 구독자 좀 많은데? 아, 하필 저 사람한테 걸리냐? 그냥 피크하고 아닌 척 해야지. 네? 무슨 소리세요? 윤차라뇨. 아니, 무슨 소리세요? 저 윤차 안 하는데요? 그리고 제가 목소리가 나른해서 건성으로 들릴 수 있어요. 아, 내 말도 안 된다. 엥? 이거 그냥 넘어간다고? 뭐지? 암튼 개꿀. 아니, 그건 제가 반신만 건다 했잖아요. 앞에 이미 말해뒀고 펭귄님은 제가 존경하는 분이라서 반말한 건데 왜 뭐라고 하세요. 아, 진짜 임차 안 해요. 제가 제 손으로 나를 깔고 발악하는 것도 아니고 굳이 임차를 왜 해요?
네, 뭐 사람이 오해할 수도 있죠. 다음부터는 증거 없이 몰아가지 말아주세요. 오늘 말 너무 저는 것 같아요. 냉, 아싸 안 지켰지롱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학원을 좀 많이 다니는데 다 끝나고 집에 오면 11시라서 요즘 편집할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. 방학하면 빨리빨리 올릴게요. 초심 잃어 죄송합니다. 저번 겨울 방학 때는 1일 1냥을 했는데 이번에 방학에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좀 고민돼요. 뭐 최대한 노력해볼게요. 근데 아무래도 방학 때는 학교 다닐 때보다 시간이 많아서 금방 편집 가능할 것 같아요. 아직은 없네요. 제가 소심해서 실제로 키면 아무 말도 못할 것 같아요. 오늘의 암호는 해바라기입니다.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천바.